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 여러분은 언제 스트레스를 받으십니까? 미국 심리학자 홈스와 라이 박사는 미국인들을 대상으로 일상생활에서 언제 스트레스를 가장 많이 받는지 그 지수를 조사하였고 그 지수를 다음과 같이 발표하였습니다. 100으로 이제 100을 만점을 봤을 때 배우자의 사별을 가장 큰 스트레스 지수라고 여겼고, 이혼 73, 별거 65, 가족의 죽음 63, 교도소 수감 63, 질병 53, 결혼 50, 직장해고 47, 이렇게 순위를 이제 조사를 발표하였습니다. 이 조사를 보면은 배우자를 포함한 가족이 얼마나 큰 관계 가운데 있고 이것이 자신의 삶에 얼마나 큰 영향력을 끼치는지 보여줍니다. 이와 같이 관계가 매우 우리 삶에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떠나 음행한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금 데려오게끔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이제 비유를 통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은 자신의 배우자가 또는 배우자가 아직 없다면 나중에 미래의 배우자가 자신을 떠나 부정을 저지른다면 쉽게 용서를 해주실 수 있으십니까? 우리는 쉽게 그렇습니다라고 답변할 수 없을 것입니다. 쉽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하나님께서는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를 영원히 버리지 아니하시고 사랑하신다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며 한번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겠습니다. 1절입니다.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가 이어 유다 왕이 된 시대, 곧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왕이 된 시대에 브에리의 아들 호세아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말씀 보면은 호세아가 이제 여로보암 2세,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나눠졌을 때 느밧의 아들 첫째 여로보암 왕이 아니라 두 번째 왕 여로보암 2세 때에 이제 북이스라엘을 향하여서 하나님 말씀을 대언한 선지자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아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원문을 보면은 여기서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라, 그리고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원문을 보면은 음란한 여자를 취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취하라는 동사의 목적어가 두 개인데요. 하나는 음란한 여자이고 또 다른 하나는 음란한 자식들입니다.
즉 원문을 직역을 하면 음란한 여자를 취하고 음란한 자식들을 취하라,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이는 무슨 말이냐면 음란한 여자를 맞이해서 음란한 자식들을 그 여자를 통해서 낳으라 라는 말도 해석이 되지만 이미 음란하에서 자식이 있는 그 여자와 자식들까지도 데려오라, 이런 해석도 될 수 있음을 봅니다. 즉 음란한 여자를 호세아에게 데려오라는 말은 정말로 순종하기 쉽지 않은 그런 말씀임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어서 왜냐하면이라는 또 접속사가 빠져 있는데요. 왜냐하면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호세아에게 정말 쉽지 않은, 어떻게 보면 말도 되지 않는 그 자신의 인생을 바쳐서 음란한 여자를 취하라, 이런 말을 왜 하시냐면 이 나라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라고, 음란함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여호와를 떠나면 크게 음란함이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면 크게 음란할 수 있다라는 말도 하나님께서 보여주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음란함이라는 말은 매춘부, 창기, 창녀라는 뜻이 있는데요. 돈을 받고 성을 파는 사람들을 의미하고 또는 다양한 사람들과 하는 비윤리적, 비도덕적 행동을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호세아 2장 어떤 음란한 행동을 행했냐면 호세아 2장 13절에 보시면 이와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가 귀고리와 패물로 장식하고 그가 사랑하는 자를 따라가서 나를 잊어버리고 향을 살라 바알들을 섬긴 시일대로 내가 그에게 벌을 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기서 어떤 음란한 행동을 행했냐면 바로 하나님을 떠나 유일한 하나님이자 신인 하나님만 섬겨야 되는데 그 십계명을 어기고 하나님을 떠나 바알을 섬겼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사기 2장 11절에서 13절 말씀 보면은 가나안 땅에 이제 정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 악을 행하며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긴 것을 보여줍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사기 2장 11절 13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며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 곧 그들의 주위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라 그들에게 절하여 여호와를 진노하시게 하였으되 곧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겼으므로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잠시 이 북이스라엘 여로보암 2세가 이스라엘을 다스렸을 때의 배경을 살펴보면 열왕기하 14장 23절 25절 말씀에 유다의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 제15년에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사마리아에서 왕이 되어 41년간 다스렸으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여기서 말하는 느밧의 아들은 첫 번째 여로보암 왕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가드헤벨 아밋대 아들 선지자 요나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영토를 회복하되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하였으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배경을 살펴보면 정치적으로 강대국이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 왕국의 영토를 대부분 회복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영토를 회복하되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앗수르가 강해지면서 아람 왕국이 약해졌고 이때를 기회로 여로보암 2세가 영토를 회복한 것입니다. 영토를 회복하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많은 땅에서 세금을 걷어들이고 또 많은 무역을 행하면서 나라가 경제적으로도 부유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부유해졌고 또 하나님도 잘 섬기면 좋은데 부유해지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린 건지 종교적으로 음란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바알과 아스타롯을 더욱더 섬기기 시작합니다. 풍요의 종교라고 하는 바알 종교는 농사를 질 때 중요한 비를 내리는 신입니다. 그래서 바알 종교는 비가 오기 위해서는 바알이 자신과 짝을 이루는 여신 아스타롯과 성행위를 해야 한다고 믿었고, 성행위를 통해 나오는 바알의 타액과 땀 등이 비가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 바알 종교는 성창 제도를 만들어 거룩한 창기인 여사제가 남자들과 성행위를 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것을 본 바알이 자극을 받아 아스타롯과 성행위를 한다는 발상이었고, 따라서 바알 종교는 매우 음란한 종교였고 이를 북이스라엘이 따랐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을 봤을 때 우리가 도입부에서 사랑하는 배우자가 어떤 부정을 행했을 때 큰 스트레스를 받는 것처럼 하나님이 느끼는 아픔과 그 슬픔은 또 분노는 얼마나 크신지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신데 사랑하는 자신의 백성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났을 때 얼마나 큰 충격이었는지 우리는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3절입니다.
이에 그가 가서 디블라임의 딸 고멜을 맞이했더니 고멜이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이스르엘이라 하라. 조금 후에 내가 이스라엘의 피를 예후의 피에 갚으며 이스라엘 족속의 나라를 폐할 것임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 아들을 낳는데 그 아들의 이름을 이스르엘이라 하라고 말합니다. 이스르엘이라는 단어는 하나님께서 심을 것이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언어적으로도 이스라엘과 모음이 하나만 틀립니다. 즉 여러 가지 학자들이 추측을 하는데 이스르엘이라 하라는 것은 이스라엘이 아니라 너희들은 언약의 백성, 나의 거룩한 백성이 되어야 되는데 그 거룩한 백성이 되지 못하고 거룩한 백성이 아닌 이스라엘이 되었구나 라는 뜻이 있을 수도 있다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스라엘의 피를 예후의 집에 갚으며 이스라엘 족속의 나라를 폐할 것임이니라 라는 말씀에서 이스라엘의 피를 예후의 집에 갚은다는 말은 이스라엘은 또 세 번째로 북이스라엘의 평야 지역을 지명이었습니다. 열왕기상 21장에서 아합 왕이 나봇으로부터 빼앗은 포도원과 그곳에 세운 그의 별궁이 있었던 곳으로 열왕기하 9장에서 이곳 이스라엘에서는 예후가 아합의 아들 요람과 아합의 부인 이세벨을 죽이고 이스라엘의 왕이 된 곳입니다. 열왕기하 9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 보시면 선지자 엘리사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예후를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십니다. 그런데 열왕기하 10장 29절 31절을 보시면 초대 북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의 죄, 곧 베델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를 섬기는 죄에서 이 예후가 떠나지 않고 전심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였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예후를 세우셨는데 예후가 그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똑같이 하나님을 떠나 죄를 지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피를 예후의 집에 갚으며 이스라엘 족속의 나라를 폐할 것이라는 말씀은 이 예후가 아합 왕조를 이 이스라엘에서 멸망시키고 심판했던 것 같이 내가 이스라엘 족속을 다시 한번 심판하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6절, 그래서 5절에 그날에 내가 이스라엘 골짜기에서 이스라엘의 활을 꺾으리라 하시니라 하시면서 군사적 강함을 의미했던 이스라엘의 활을 꺾으면서 다른 나라를 통해서 심판하시겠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6절입니다. 고멜이 또 임신하여 딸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루하마라 하라. 내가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을 긍휼히 여겨서 용서하지 않을 것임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저는 여기서 호세아의 선지자의 입장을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어찌됐든 아내와 또 자녀를 낳았는데, 아내를 맞이하고 자녀를 낳았는데, 자녀를 하나님께서 징계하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벌하신다는 그 내용의 말을 자기 자녀의 이름으로 삼았을 때 호세아의 마음이 얼마나 아팠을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 이 로루하마라는 뜻은 더 이상 하나님의 긍휼이 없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 하나님이 용서하시는 자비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로는 아니다, not이란 뜻이고, 루하마는 자비가 있다, 긍휼이 있다 이런 뜻인데, 로가 붙어서 하나님의 자비가 없다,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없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 이런 말입니다. 그리고 확실하게 하나님께서 내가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을 긍휼히 여겨서 용서하지 않을 것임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지만 7절에 내가 유다 족속을 긍휼히 여겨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겠고 활과 칼이나 전쟁이나 말과 마병으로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시며, 그와는 반대로 남유다 족속은 긍휼히 여겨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에 대한 예언의 성취는 열왕기하 19장 32절에서 34절 말씀에 나타납니다. 열왕기하 19장 32절 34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히스기야 왕 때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했던 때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을 가리켜 이르시기를 그가 이 성에 이르지 못하며 이리로 화살을 쏘지 못하며 방패를 성을 향하여 세우지 못하며 치려고 토성을 쌓지도 못하며 건너뛰어서 내가 나와 나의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여 구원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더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이 예언을 또 성취해 주셨습니다. 8절 9절입니다. 고멜이 로루하마를 젖댄 후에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이번에 이제 세 번째 자녀 아들을 또 낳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암미라 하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로암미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다, 너희는 더 이상 나의 백성이 아니다 라는 뜻입니다. 로는 마찬가지로 아니다, not이라는 의미고, 암은 백성, 미는 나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너희들은 나의 백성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들이 나의 백성이 아닌 것은 너희가 먼저 나를 떠나 음행하였기 때문이다, 너희들이 먼저 언약을 파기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시며, 언약 파기의 책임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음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까지만 보면은 너무너무 암울합니다. 너무너무 소망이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10절부터 하나님께서는 회복도 약속하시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10절, 11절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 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라. 이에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리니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임이로다. 아멘. 그러나라는 접속사로 분위기가 반전됨을 나타내 주시면서 그러나 너희들을 다 진멸하지 않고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 어디서 기억이 나십니까? 창세기 12장에서 창세기를 통해서 계속해서 내가 너희들만 보면은 너희들의 벌의 죄를 따라서 벌을 내리는 것이 마땅하지만 너희들의 조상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면 내가 너희들을 영원히 진멸하지 않고 너희의 자손을 내가 약속한 것 같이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게 할 것이다 라고 다시 한번 그 언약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이 생각나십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신 말씀, 너희는 나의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제사장 나라가 될 것이다. 출애굽기 19장에 말씀하신 것처럼 비록 너희들이 음행한 죄를 짓고 도저히 사람으로서는 용서할 수 없는 죄를 지었지만 나는 너희를 용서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라 라고 다시 한번 그 회복의 약속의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12절에 이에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갑자기 유다 자손이 등장합니다. 왜 등장할까요? 나중에 앗수르로 북이스라엘이 끌려가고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끌려가지만 말씀하신 것 같이 70년이 지나서 다시 우두머리 지도자를 통하여서 다시 돌아올 것이다 라고 회복의 말씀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여기서 이스라엘의 날이라는 것은 심판의 날이었지만 이것이 다시는 심판의 날이 아니라 종말론적으로 구원의 날이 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우리가 예수님과 어떻게 연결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이스라엘처럼 우리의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떠나서 나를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한 것들을 사랑해서 음행한 죄 때문에 내가 심판받아야 되지만 예수님께서 나를 대신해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심으로 그 심판을 대신 받아주셨습니다. 로루하마, 너희들에게 더 이상 자비가 없다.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받을 은혜가 없다. 긍휼이 없다. 이 로루하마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우리를 대신해서 자발적으로 매달리사 하나님께 우리가 대신 긍휼을 받지 못해야 되는데 예수님이 우리 대신해서 긍휼을 받지 못하는 자가 되셨습니다. 로암미, 너희는 나의 백성이 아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죽으실 때 하나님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는 그 울부짖음에 이때만큼은 너는 나의 백성이 아니다. 왜냐하면 내 사랑하는 언약 백성들을 너를 통해서 구원하여야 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시며 이 말씀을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신약성경에 와서 예수님이 우리의 신랑 되시고 그의 피값으로 산 교회, 그의 피값 주고 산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들은 그분의 정결한 신부가 됩니다. 이 말씀이 예수님을 통하여서 회복될 수 없는 그 관계가 회복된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라. 정결한 처녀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사도 바울이 열심히 전도하고 가르친다고 합니다. 에베소서 5장 31절 32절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두 가지를 가지고 오늘 말씀을 정리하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이 우리를 영원히 버리지 아니하시고 사랑하심을 기억하자입니다. 언약에 근거한 신실하신 사랑, 변하지 않는 사랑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주님을 떠나 음행하며 멀리 갔어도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음란한 고멜을 아내로 삼고 고멜이 또 다시 음행을 저지르고 다른 남자 찾으러 가도 다시 데려오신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영원히 버리지 않으시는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사랑에 반응하여 우리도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만 사랑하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언약관계, 예수님이 우리의 신랑 되시고 우리는 예수님의 순결한 신부가 되어서 세상에 조롱하는 소리와 어떠한 유혹 속에도 주님의 순결한 신부가 되기로 결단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주님과의 관계를 깨뜨리는 음란한 행위를 하지 말아야 합니다. 호세아와 고멜의 관계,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떻습니까? 내 마음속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은 없습니까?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은 없습니까? 버리길 바랍니다. 죄를 지으면 벌을 받음을 오늘 말씀은 분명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피를 예후의 집에 갚으며 이스라엘 족속의 나라를 폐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활을 꺾으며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을 긍휼히 여겨서 용서하지 않을 것이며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임이로다. 우리가 은혜로 구원을 받았으니 나에게 주신 자유를 방종에 쓰고 있진 않으십니까? 나태에 쓰고 있진 않으십니까? 행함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 보이시다. 내가 정말 예수님 믿는다면 예수님 외에 다른 것들을 바라보면 안 됩니다. 나 자신 눈에 보이는 좋은 것들, 명예, 성공, 돈, 사람과의 관계 등을 따라가지 않고 주님만을 바라보는 또 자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부부는 서로 닮아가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 서로에게 맞춰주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 신랑 되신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그날까지 정결한 처녀로서 신부로서 예수님께 우리의 삶을 맞추는 사랑하는 충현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